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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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우와, 우와, 대박. 우와, 무서워. 이야, 이거 어떡하지? 하, 잠깐, 잠깐.
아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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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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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문어, 야, 야, 어, 나온다.
야야야야야야야. 쫄쫄쫄.
야, 야, 나온다, 나온다. 큰일 났다, 나온다.
에일리언.
큰일 났어. 자, 오늘 일단 삶아야 되기 때문에 해체하겠습니다. 다리를 하나씩 뜯어서 잘라야 돼. 어쩔 수 없어. 우리 소치였기 때문에.
어, 아빠 여기 날아간다.
응?
여기.
응.
아빠 이거 키우지 않았어? 키우라고 하지 않았어?
이거 어떻게 키우냐.
<laughs>
자, 다리 해체했고. 살았어, 전복도.
내장으로도 배 채울 수 있겠다.
응.
아, 그럼 문어 얼굴 살이랑 이렇게.
더 벌려, 더 벌려.
와.
야, 야, 먹이 활동하는 거 봐.
와. 야?
음. 자, 요 내장은 바로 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
이래.
자, 문어 내장 먹어볼까? 아니야. 자, 문어. 음. 아, 아가미 통 하나 먹어볼게. 음. 너 먹어봐.
뭐, 뭐 부분이야?
음.
음.
어때?
좀 이상해.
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. 그지?
아, 진짜 고추같이 생겼어.
아, 그런 얘기하면 안 돼.
이거 뭐.
쫄깃쫄깃 위.
위?
<clears throat> 닭똥집 같은 느낌일걸? 자,
닭똥찌가 뭐야?
닭똥집. 어때? 쫄깃쫄깃하지?
음.
자, 이렇게 생긴 거. 이렇게. 자, 거의 다 먹어봤고, 요거 처음인데 요거 먹어보자. 요거 뭐지? 약간 순두부 느낌도 좀 나고.
순두부?
어, 순두부 느낌 같아.
너 순두부 먹은 거 아니야?
나 먹어볼게. 뭔지 모르겠네.
그거 뭔데?
모르겠어. 네. 어? 이거 봐.
뭐야? 면이야?
야, 이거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, 이거. 그지?
면이야?
자르고. 무슨 맛일까? 자, 안에 물이 있어서 좀 짜가운데 그냥 일반 내장 맛하고 비슷하네. 먹을만해. 아, 배부르다. 자, 오늘은 대왕문어 잡아서 내장을 맛있게 먹어봤고요. 역시나 내장은 어, 간 빼고는 거의 다 먹어도 된다. 자, 저처럼 이렇게 문어 잡으시면 내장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얼공할래.
으, 뜨거워, 뜨거워.